일단 한 개씩 까보고 그 다음에 5개 하든 바로 갑니다. 이거 좀 크나? 게임 소리가? 어? 뭐야 이거? 필요 없어.
꺼져.
어? 바로 떴다? 뭐야 이거? 아, 스킨이야? 아, 아니네. 칼리번이네.
안녕하세요.
칼리번 나왔고요. 이게 가장 기대되는 거 아니야? 어제 방송 보니까 그러던데. 베스트 안녕.
안녕하십니까?
아니 이거 완전 혼종 아니야 이거 3tier? 그치? 이것도 혼종 아니야. 2tier? 에이. 간다. 뜨나? 뜨나?
아니야.
씨발.
잠깐만. 골드. 어, 떴다. 떴다, 떴다. 근데 왜 3D 스타일 하나도 안 뜨냐? 죽겠네 진짜. 아, 이거 토르마인가? 아, 무야호네. 차체 너무 크다. 차체 완전 커, 무야호.
무야호.
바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어, 떴다, 떴다. 아, 다 뜨네.
이건 우리가 원했던 모습이야.
75개는 다 뜨네. 3D 스카이를 이제 얻으면 되는 거야.
그래, 내가 조병옥이야.
일단 탱크는 다 얻었고 중복골드랑 3D 스타일을 노려봐야겠다. 그냥 탱크 순서대로 뜨네. 중복도 안 뜨고 8tier. 체리 시리포님 안녕하세요. 많이 못 밀리네.
짜잔.
어? 어? 셰리든. 셰리든보다 사토노가 거의 메인이던데.
아, 좋아요.
뭐? 개새끼 아가리 빰.
어? 오, 스탈리트.
오케이.
이거는 스킨을 안다면 진짜 밋밋하던데 나와서 다행이다. 어? 야, 잘 뜨는데? 75개, 75개 이렇게 잘 뜨네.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역시 연말 상작강이구만. <laughs> 포탑이 안 돌아가. <laughs> 못 돌려 고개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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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 뭐야 이게. 모코가 저한테 선물을 줬네요. 결제하고 이거랑 같이 까면 되겠다. 들어오죠? 136개, 5개. 일단은 마법을 먼저 5개씩 빠르게 깝시다. 어? 떴다. 와, 메인 나왔다. 3D 스타일 메인이잖아, 사토노메가. 이거 바퀴 뭐냐, 궤도 움직일 때 좀 움직이잖아, 같이. 엄청 멋있던데? 와.
존나 카리스마 있어.
토르박에, 중복, 토르박에 중복. 3D 스타일 또 안 뜨나? 어, 떴다. 야, 22만원 질렀는데 이 정도 나왔으면 치킨 몇 마리야?
병신을 만들어주겠다.
10마리. 바로 나오죠? 좋아요. 리노체런테는 성능이 너무 똥이라서.
뭐라고요?
제발 용서하시오.
빵! 맞춰? 그렇지. 잘 가게.
이제 막 라이브 때 모르지. 바펜 이거 아이 나왔죠?
뭔 소리야?
저거 128이야, 128. 아니 이런 진짜. 에이 죽었다. 안녕 슬락 일로와. 야, 기가 막히는구만. 왜 불남? 왜 불남? 자, 저 뒤 본다. 그렇지. 탱크는 75개 뽑아갖고 다 먹었고, 그 다음에 3D 스타일. 저기 안 가? 그래서 이제 막 칼리번 나오네. 들죠? 야! 안녕? 아, 진짜 이거 헤비라인 나밖에 없어. 210개 깠습니다. 210개.